저 보여요?
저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보이면 쏴요.
에이, 이제이, 이제이, 이제이. 저희 둘이 싸우고 있어요. 여기서 올라오는 것만 잡아도 돼. 하나 올라간다.
바로 앞, 바로 앞, 바로 앞. 바로, 바로 앞.
바로 앞이에요, 바로 앞이요.
불컷 뺄게요.
하나, 하나 더 올라와요. 앞, 연막. 제일 앞에 연막. 하나 올라왔어요.
오케이. 걔 다른 팀.
하나 기절.
바로 아래, 바로 아래. 바로 아래. 에스이 방향. 집 바깥쪽. 멀어요?
살려줘요? 저 가면 안 맞아요?
네네. 아, 안 맞아. 여기 또 있어?
저희 자기장이 좋아요. 여기 자기장 좋아요. 여기 자기장 되게 좋아요.
여기, 여기까지 갈게요. 예, 바위까지 갈게요. 앞에 있다.
네, 저, 저,
컷.
나이스, 바로 사망.
아니, 애랑, 애랑 싸우는 애 있어. 아, 있다. 한 명 더! 왼쪽!
발견. 와.
기절.
그 밑에 한 마리 더.
어디, 어디, 어디에요?
바, 바, 바위에 있는 거죠, 바위.
밑에.
확인.
나 핑 찍어줄게. 요쪽에도 있어. 여기 집, 집 여기.
아, 이거, 페퍼님 살리러 가기가 애매한 게.
아, 내 쪽에 없, 내 쪽에 없는데?
잠깐만.
없어요? 아, 저기 밑에 싸우고 있어가지고.
쟤 안 걸려, 쟤 안 걸려, 쟤 안 걸려.
내가 핑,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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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한 번.
잡았어, 잡았어.
나이다!
살리고. 사 대 삼이에요, 그러면.
마지막 저기 뛰는 거 보여? 여기 집 안에 저기? 밑에 보이죠? 집 밑에.
라스트 하나.
한 명 남았어, 한 명.
어, 뭐야?
사백, 사백. 어, 죽었다.
아, 아, 와, 우리 팀 너무 좋고.
나이스.
아!
야.